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총경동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경동맥 같은 경우에는 요 대동맥궁에서 우측 같은 경우에는 우측 같은 경우에는 완두체간이라는 부분에서 하나는 쇄골하 동맥, 그리고 하나는 이제 총경동맥으로 올라가고요. 좌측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 대동맥궁에서 바로 직선으로 뻗어갑니다. 그리고 어, 쇄골하 동맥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 줄기로 바로 뻗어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총경동맥 같은 경우에는 음, 요 어, 하악, 하악골의 하악골의 와라는 부분에 이렇게 쭉 일자로 뻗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총경동맥에 끝나는 부분은 이제 C, 경추 삼 번 그리고 사 번, 거기가 이제 갑상연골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갑상연골이 설골과 접해 있는데요. 그거, 그 위치가 이제 삼 번과 이제 사 번, 경추 삼 번, 사 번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약간씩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끝나는 부분에서 하나는 이제 외경동맥으로 나눠지고요. 하나는 이제 내경동맥으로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 어, 총경동맥 같은 경우에는 음, 여러 가지 근육들이 있는데요. 이제 광경근으로 먼저 덮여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갑상, 갑상 쪽에 있는 흉골 갑상근, 그 다음에 이제 흉골 설골근, 그리고 흉, 그리고 견갑 설, 설골근, 그리고 흉쇄 유돌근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근육들로 덮여져 있고요. 그리고 흉쇄 유돌근에 이제 보통은 이제 흉골지와 쇄골지가 있는데요. 이쪽이 이제 흉골지라면 이쪽이 쇄골지죠. 요 사이에서 보통 이제 맥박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 근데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음, 이거보다 좀 안쪽에 있는 분들도 있고 좀 더 바깥쪽에 있는 부분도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총경동맥에 대해서 네, 대략적으로 배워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